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송파구 신천동 롯데월드타워 월드타워동 시그니엘 레지던스 오피스텔 공매물건으로 한국자산관리공사 온비드 캠코 공매 물건번호 이천이십이 다시 공삼이오삼 다시 공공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구십삼억 육천만 원이며 대지권 이십 평형에 전용면적은 칠십사 평으로 분양면적은 백팔십팔 평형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구십삼억 육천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 차 최저가의 십 퍼센트이며 일 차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 진행 예정입니다. 일 차 개찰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송파구 신천동 롯데월드타워는 이 호선과 팔 호선 잠실, 잠실역 이백이십 미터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롯데월드타워 시그니엘 레지던스는 사십사 층부터 칠십일 층에 조성된 고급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파 오피스텔 공매로 진행 중인 롯데월드타워 앤드 롯데월드몰 월드타워동 오피스텔은 육십오 층으로 대지권 이십 점 사 평형에 전용면적 칠십사 평형, 분양면적은 백팔십팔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으로 구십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입찰은 한국자산관리공사 인터넷 홈페이지 시스템인 온비드에서 주 일 회 계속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 입찰 차수 최저가의 십 퍼센트이며 입찰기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롯데월드몰 고급 주거시설인 시그니엘 레지던스 오피스텔 입찰은 감정가인 구십삼억 육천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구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이틀 동안 일 차 입찰이 온비드 시스템으로 진행 예정입니다. 입찰 결과는 구월 십오일에 온비드 시스템을 통해 발표 예정이며 유찰 시에는 주 일 회 낙찰 시까지 계속 최저가를 십 퍼센트 가감하여 추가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구월 십팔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구십일억 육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현재 기흥세무서 압류로 공매가 진행 중이나 이보다 선순위인 우리은행에서 경매를 추가 진행하여 진행 대기 중이므로 조만간 동시 진행이 예상됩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참고로 공매로 경-, 공매와 경매가 동시 진행될 경우 낙찰 순위나 금액에 상관없이 낙찰 잔금을 빨리 납부하는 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비드 공매 물건 명세서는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추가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공매는 경매와 달리 인도명령 제도가 없는 관계로 점유자 명도 시 합의 불발되면 명도 소송을 통해 점유를 회복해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온비드 공매를 통해 송파구 고급 주거시설인 시그니엘 레지던스 오피스텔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롯데월드타워 and 롯데월드몰 월드타워동 오피스텔 분양 백구십삼 평형의 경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육십일 층이 구십이억 이천삼백이십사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롯데월드몰 월드타워동 오피스텔 백팔십팔 평형의 매물호가는 남서향 육십이 층이 백삼십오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전담 부동산 사무소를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송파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온비드 공매 후 송파구 오피스텔 낙찰 사례는 확인되지 않고 있으며 법원 경매의 경우 송파구 오피스텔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이 퍼센트, 매각률은 백 퍼센트, 경쟁률은 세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 인근 업무용 부동산 경매 예정 물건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공매 매각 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판이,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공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신천동 롯데월드타워 월드타워동 시그니엘 레지던스 오피스텔 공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